오늘 날씨가 조금 눈이 오고 추웠는데 저희 옷을 보고 설레는 봄 같다고 지금 말씀을
네.
맞아요.
해주셨는데요.
음.
오늘 봄옷 준비를 했고요. 지영님께서 질문 주고 계시는 트렌치 코트는 아마 저희가 네 번째 착장인가요?
세 번째 착장으로 보여드릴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보여드릴 거면 한 45분에서 50분경에 들어와 보시면 전 컬러 한눈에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눈살 날씨지만 옷 보니 너무 설레입니다 해주셨는데 사실 약간 마지막 추위가 기승을 부리는 느낌이지 봄이
<laughs> 맞아요.
네.
멀었다라는 느낌은 지금 아니잖아요.
음.
봄이 진짜 문 앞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준비를 해주셔야 되는데 봄하면은 참 원피스 입을 일이 많아지다 보니까
네.
맞아요.
음.
오늘 첫 번째 착장 원피스로 준비를 했고요. 컬러도 라벤더와 블랙 그리고 라이트 옐로우 준비해서 보여드리면서 사이즈 스몰, 미디움 선택 가능하신데 오늘 88,000원대에 제가 착용하고 있는 이어링까지 전원 증정 라이브 단독 혜택으로 소개해드립니다.
네, 맞습니다.
네. 음.
거기다가 컬러감 자체가 진짜 봄을 가득 담은 라벤더와 라이트 옐로우 톤이 딱 보이니까 진짜 문 앞까지 찾아온 봄을 약간 내가 먼저 맞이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네.
맞아요. 이 라벤더 컬러는 되게 진짜 설레이는 컬러 아닌가요? 딱 파스텔이하면서 되게 그러니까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원색적인 컬러보다 파스텔한 컬러들을 착용했을 때 조금 더 봄의 느낌이 나다 보니까 부담스럽지 않으면서 또 이 원피스라는 무드랑도 참 잘 어울리는 게 이 라벤더 컬러잖아요.
맞아요. 그쵸. 네.
과하지가 않으면서도 원피스인데 오늘 가격 부담 없는 8만 원대.
음.
근데 딱 원피스만 딱 입어서 뭔가 자켓을 걸쳐야만 될 것 같은 약간 이너 원피스 같은 느낌이 아니라 자켓이 레이어드 되어 있는 요 디자인 때문에 아예 그냥 갖춰 입은 듯한 아예 투피스의 느낌까지 거기에 허리 스트랩까지 딱 가다 보니까 좀 정말 이렇게 완벽하고 탄탄하고 예쁜데 8만 원대.
네. 음. 음. 네.
그런데 봄의 컬러와 기본기인 블랙 컬러까지 하객룩까지 오늘 골라가 보실 수가
네.
맞습니다. 약간 봄의 설렘을 가득 담으면서도 이게 클래식하면서도 약간 톤 다운된 좀 약간 TPO를 맞춰드리는 그 깔끔한 라인 다 지켜드렸거든요.
있겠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봄 시즌에 나 중요한 자리 가야 되는데 학부모 모임도 아까 말씀 나왔었고요.
음. 음.
또
맞아요.
네.
하객룩으로 블랙 충분히 활용 가능하고 데이트룩까지 진짜 봄을 가득 담았는데 깔끔하면서 클래식한 원피스.
음.
근데 라이브 특가 할인된 혜택으로 지금 88,300원이거든요.
그러니까요. 지금 사이즈 질문 주셨는데 딱 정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네.
55이신 분들 스몰, 66이신 분들 미디움인데 여기 약간 바스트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55 반 걸치신 분들은 미디움으로 올라가시라고 사이즈 팁 드릴게요.
음. 음.
그렇게 한번 입어보시고 혹시나 좀 헐거워서 스몰로 내려오겠다 하시면 방송 중에 구매하셨다면 무조건 사이즈 한번 무료 교환되니까 걱정 없이 들어와 보시기 바라겠고요.
음. 네.
부케순이 결혼식 할 때 너무 예쁘겠다.
헉, 너무 예쁘겠다. 이게 부케순이는 제가 알기로는 너무 또 칙칙하면 안 된다고 들었거든요.
또 블랙도 좀 그래, 그죠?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래서
사진 찍어야 되니까 또.
요 정도 괜찮지 않을까요?
네, 라벤더나 아니면 라이트 옐로우 톤으로 가셔도 충분히 예쁠 것 같고, 제가 이걸 약간 격식을 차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확실히 격식을 차린 이유가 약간 자켓 디자인이에요.
네.
그래서
보이시나요?
맞아요. 어.
정면으로 살짝 보셨을 때 그냥 sleeveless A라인 원피스에다가 자켓을 레이어드 했나라 의구심이 들 정도로 되게 클래식하면서 세련됐거든요.
그니까. 근데 그래서 이 가격이 믿기지가 않아요.
맞아요.
사실 이게 자켓 없이 요 플레어 원피스를 뭔가 탄탄하게 이너 원피스 느낌으로만 있었다면 8만 원대면 그럴 수 있겠다 이럴 건데 아예 자켓 무드까지 긴팔 자켓을 싹 입은 느낌까지 완벽하게 지금 내주고 있다 보니까 원피스지만 이 자켓이 주는 무드 때문에 포멀하거든요.
네. 음.
조금 더 엘레강스하거든요.
네.
그런데 가격은 너무나 그냥
음.
그냥 합리적인.
민 원피스 느낌의 가격 8만 원대.
맞아요.
<gasps> 네.
방송이 아니라면 여러분 95,000원이라는 가격에 아무런 사은품 없이 구매를 하셔야 되지만 방송 중 on air 시작과 동시에 딱 90분 동안만 열어드리는 가격 혜택 88,300원, 그리고 on air 중에 결제 완료하신 분들에게 무조건 드리는 진주 이어링,
음?
이어링.
네.
그리고 구매 인증 당첨되시면 necklace까지도 받아가실 수 있는 시간이다 보니까 방송 중에만의 혜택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Glamorous한 66이시면은 어떨까요 해주셨는데 착용 자체는 될 것 같아요.
아. 음.
근데 이게 V자다 보니까 살짝 벌어짐을 느끼실 수는 있으실 것 같은데 똑딱이 단추를 해주시거나 이런 식으로 한번 여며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 원피스가 너무 좋았던 점이요.
음.
스트랩이 같이 여러분 동봉돼서 들어갈 거거든요. 그래서 허리 라인을 한 번 더 슬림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밑단은 flare하면서 좀 풍성한데 상의 라인은 슬림하고 또 허리는 한 번 더 잡아주니까 진짜 완벽한 여성스러운 몸매 라인을
맞아요. 음. 음. 음.
아니 정말
만들어드리거든요.
네.
정말 기분이 좋아지네요. 컬러며 플레어 라인이며 플레어도 너무 이렇게 과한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원단이 넓어지면서 이렇게 되는 라인이다 보니까 그냥 기분이 너무 좋아지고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체형 커버도 너무 좋아요.
살랑살랑. 맞아. 아니 이게 너무 감사한 게 이게 뱃살을 딱 가려주는 자켓이에요.
네. 한번 덮어주잖아요, 이렇게.
식사해야 될 거 아니에요. 뷔페 식사건 뭐 스테이크건 이제 하객으로 가셔가지고 식사하시더라도 뭔가 그냥 원피스면 조금 튀어나오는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될 수가 있는데 얘가 싹 덮어내니까 뱃살 커버 다 되죠?
어. 음. 음. 네. 음.
다리 라인 커버 싹 다 되죠? 그러면서 뭔가 자켓까지 딱 갖춰 입은 듯한 느낌?
음.
허리 라인 한번 이렇게 또 연출을 해줄 수가 있다 보니까 거의 원피스, 봄 원피스계의 정석 같은 느낌인데 오늘 8만 원대입니다.
네. 음. 맞아요. 오늘 또 이렇게 실루엣 자체도 되게 ladylike look이 또 대세잖아요.
맞습니다.
이렇게 뉴룩에 이어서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실루엣이 정말 트렌드를 달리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 몸을 옥죄는 그런 느낌 없이 편안하게 또 예쁜 거 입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입는
맞습니다.
네.
방법은 전면에 버튼으로 보이는 자켓으로 입는 게 아니라 백라인에 지퍼가 있어요.
음? 음.
맞아요.
지퍼로 깔끔하게 탈착용이 가능하시고요. 숄더 라인에 얇은 패드가 들어있기 때문에 너무 와이드한 숄더는 아니지만 슬림한 숄더 라인 예쁘게 잡아주고요. 팔뚝도 약간 와이드 슬림하면서 그냥 일자로 떨어지기 때문에 그냥 여리하면서 완벽한 실루엣을 만들어드립니다.
<gasps> 네.
근데 딱 플레어 라인이 딱 기분 좋은 플레어예요.
맞아요.
과하지 않고 너무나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플레어.
계속 움직이게 돼요. 그쵸?
<laughs> 이거 원단도 이게 너무 무겁거나 너무 가볍거나 하면 이 텐션감이 안 나오는데, 은하님 다시 한 번만 이렇게 해주세요.
너무 살랑살랑 기분 좋아. 그니까. 아니, 너무 기분이 좋아.
너무 예뻐.
아니, 딱 기분 좋은.
봄의 여신이다.
아니, 과하지가 않잖아요. 그죠?
맞아요.
막 너무 드레스 같은 라인이 아니야.
저희 다 같이 이렇게 한번.
은하님 어지러워요 예전에 은하님 방금까지 차 타고 오셔가지고 막 저희 막 멀미하고 있어요
<laughs>
저 멀미했거든요, 솔직히.
막 이러고 있는데. <laughs>
근데 이건 멀미하더라도 <laughs> 못 참아. 이건 조금 돌아줘야 될 것 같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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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너무 예쁘네요,
네.
맞습니다.
라인이.
네, 맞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이 원피스를 보여드릴 때 약간 봄 데이트룩으로도 충분히 입으시라고 약간 여성스러우면서 feminine한 느낌, 그리고 약간 설레임은 봄의 느낌을 가득
네.
맞아요.
담았거든요. 그래서 진짜 약간 나는 봄 원피스 하나쯤 준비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라이트 옐로우나 라벤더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꽃다발 하나를 딱 받고 싶은 느낌이에요, 지금 저 뭔지 아시죠?
그쵸?
봄날에 소풍 갈 때도 요렇게 예쁜 거.
꽃을 하나라도, 그죠?
맞아요. 꽃다발 딱 들고 이렇게 이렇게 걸어가야 될 것
딱 들고.
지금 저희 지금 밖은 이렇게 좀 쌓여서 아직 겨울이지만 지금 마이엄마는 진짜 약간 봄을 그냥 문 열고 제가 맞이하고 있거든요.
같은. 네.
그러니까 이미 봄이여 와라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어서 와! 약간 이러면서. <laughs>
네.
컬러 질문 주셨는데 제가 착용한 게 지금 라벤더 컬러, 그리고 블랙 컬러, 라이트 옐로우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컬러를 준비했고 사이즈는 스몰, 미디움 딱 나와 있어요.
아, 라이트. 네. 네.
사실 이 정도 퀄리티에 8만 원대면 뭔가 one size로 뒤에가 밴드라서 뭔가
아,
그쵸.
고무줄이 보이거나 그래야 되는데
맞아요.
그냥?
딱 내 몸에 맞게 스몰, 미디움 사이즈까지 나와 있는데 오늘 8만 원대입니다. 라이브 특가라는 거 다시 말씀드리고 방송이 종료되면 선물도 안 가고 95,000원이라는 금액에 구매하셔야 되기 때문에 방송 중에 꼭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니, 지금 제가 크림 컬러, 지금 라벤님이신가요?
네.
라벤님께서 요 옐로우 컬러, 라이트 옐로우 컬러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이제 앞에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요렇게 컬러 한번 보여드리면은 라이트 옐로우 컬러예요. 그래서 봄 웜 톤이신 분들이시나 좀 따뜻한 계열의 퍼스널 컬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요 컬러 좀 추천을 드리고 싶네요.
네.
네, 확실히 약간 좀 부드러우면서 톤 다운된 약간 개나리 컬러 톤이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깔끔해요. 네.
봄 시즌에 파스텔리한 컬러 톤이라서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맞아요. 이것도 컬러가 부담스럽지 않게 좀 처져 다운되어 있다 보니까 괜찮으실 것 같고 블랙도 한번 볼까요?
네.
확실히 날씬해 보이는 건 블랙.
그쵸?
블랙이에요.
아니 어쩜 이렇게 참해요?
단정해.
약간 하객룩, 나는 블랙으로 하객룩을 아직 놓치기 싫어하시는 분들은 그냥 블랙 깔끔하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우 진짜.
여기 사이드로 보면은 살짝 약간 자켓 레이어드한 것처럼 보이시는데 이쪽으로 가면은 원피스거든요.
아니 근데 정말 8만 원대로 만날 수 없는 하객룩의 아웃핏입니다.
맞아요.
블랙 컬러, 내가 기본 블랙이 없다 하시면 전 블랙 무조건 추천.
네.
이미 블랙이 있고 그레이, 네이비 이런 게 많아서 봄맞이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이렇게 라벤더나 약간 라이트 옐로우 중에도 선택해 보실 수가 있겠고, 자켓 형태라는 거 다시 한번, 그냥 원피스가 아니라 이렇게 자켓이 랩처럼 레이어드 되어서 뱃살을 싹 가려주니까 식사하실 때에도 뭐 종아리 라인이라도 하나도 나의 단점은 싹 다 가려주면서 핏이 너무 예뻐요.
네. <gasps>
카라리스의 브이넥 자켓을 입은 듯한 느낌, 숄더 패드 있어서 탄탄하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현주님 일하다가 놓칠 뻔했었는데 잘 들어오셨습니다.
<laughs> 맞아요.
화요일 12시 기억해주고 계시는군요.
저희 또 3월이 시작되면은 진짜 많은 분들이 개강을 하게 되고 새로운 출근을 하게 되시는 분들도 있고 다시 학교를 가게 되는 분들도 많을 텐데 진짜 이 첫 출발 저희 라이브를 함께 보면서 나 봄도 한번 이렇게 만끽해 봐야지 이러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맞아요. 3월은 확실히 1월만큼이나 좀 설레는 기분이 되기도 하고 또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데 이렇게 봄맞이 예쁜 원피스 하나 88,300원이라는 놀라운 가격에 한번 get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 세 명 이제 기장이 다 달라 보인다고 키가 제가 169cm,
네. 네.
4cm.
164cm, 그리고 174cm라서 우리 라벤님께서 72cm 정도시면은 저와 혜란님의 중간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174cm. <gasps> 네.
그래서 제가 169인데 어차피 구두를 또 신었으니까 요 정도로 봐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아마 160대 초반이신 분들은 제가 착용한 느낌처럼 약간 롱 원피스 느낌으로 약간 나오실 거고요.
네, 그래도 예뻐요.
맞아요. 약간 원피스 자체가 플레어의 A라인을 허리 라인 자체를 좀 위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그냥 롱 원피스로 입으면 되게 여성스럽고 깔끔해 보이거든요.
맞아요.
근데 헤라님처럼 170대 이상이신 분들은 약간 미디움 원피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허리 같이 드린 요 스트랩도 기장이 짧지가 않고 좀 롱하다 보니까 거의 치마 길이까지 내려오는 요 느낌에서 같이 좀 우아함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것도 기장도 짧으면 애매하고
그쵸.
맞아요.
요렇게가 팔랑팔랑 거리면 조금 더 보기 그렇거든요.
<laughs> 쭉 떨어져.
<laughs> 근데 롱하게 이렇게 내려오는 것도 이 엘레강스한 무드와 잘 어울리면서 딱 봄 원피스의 거의 정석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컬러 고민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딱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약간 좀 나는 쿨한 톤이 어울린다 하시면 라벤더 들어오시고요.
아, 쿨 톤을 위한 라벤더,
네.
약간 웜한 톤 좋아하신다 하시면은 헤라님 입으신 라이트 옐로우 톤.
라이트 옐로우.
웜톤을 이용한, 네.
그리고 나는 아니다, 나는 슬림한 걸 무조건 원해 하신다면 그냥 블랙.
그리고 기본이 없으시면은 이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핏이 괜찮아서 블랙 하나 사두시면 내가 기본 블랙 원피스가 없다, 하객룩 고민해서 아직 못 헤어나왔다 하시는 분들은
네.
오, 그쵸.
요거 하셔야 되고, 이미 블랙이 많으신 분들은 봄맞이 원피스니까 쿨 톤이시면은 라벤더, 웜 톤이시면은 라이트 옐로우 이렇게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요.
아. 네.
구매 인증 남겨주셨네요. 오늘 저희 선물 준비한 거 한 번씩 정리드리고 갈게요. 방송 중에 구매 완료해주시면 무조건 전원에게 일단 제가 착용하고 있는 요 이어링 드릴 거예요. 진주 이어링이고 이렇게 기본템이라서 오늘 보여드리는 요런 원피스 라인과 다 잘 어울리실 거라서 무조건 요건 다 챙겨드릴 거고, 요거 구매 인증 지금 눌러서 우리 황수정님 참여해 주셨잖아요. 요 necklace를 두 분 추첨해서 드릴 거예요. 구매하시고 그냥 나가지 마시고 이렇게 necklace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기회까지 꼭 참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첫 번째로 보여드린 이 원피스는요.
네.
진짜 격식이 차려진 자리나 약속을 나가실 때도 있고요. 봄 시즌 되면 확실히 조금 더 약간 내가 나가고 싶고 되게 주말에 집에 있는 게 좀 아쉽잖아요. 그럴 때 그냥 예쁘게 꺼내 입기 좋은 라인이어서 너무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아, 요 브이넥이 조금 더 파여 보인다고 제가 착용한 게 <laughs> 이거 우리가 아까
아,
예.
얘기했던 건데 조금 슬픈데 그냥 알려드려도 돼요?
네, 알려주세요. <laughs> 알려주세요.
<laughs> 네네. <laughs> 이게 약간 이제 바스트와 볼륨감의 차이로 개개인의 라인에 따라 조금 다를
맞습니다.
그쵸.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조금 바스트가 있으시면 얘가 벌어지게 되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벌어지는 느낌이 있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맞아요. 아무래도
그래서 제가 사이즈 추천을 드릴 때
그래서 <laughs> 아까 저보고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혜란님 옆에서 저도 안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이거는 이제 기분 탓, 바스트 탓, 볼륨 탓 약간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네.
네.
되겠고요. 라벤님 옐로우 구매하셨다고 해주고 구매 인증 우리 은하님도 감사드립니다. 88,000원대로 가져가실 수 있는 봄 원피스, 이 착장이 사실 첫 번째로 보여드릴 착장이 아니었는데 지난 주말 동안 이 공휴일이었잖아요.
네. 음.
연휴 기간 동안 이 착장이 너무 많이 구매가 돼가지고 아, 역시 봄이 왔나 보다. 3월이 딱 시작하자마자 우리 고객님들이 봄 원피스를 찾으시더라고요. 아, 올해는 요런 게 좀 먼저 보고 싶으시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첫 번째 착장 순서를 바꿔가서라도 요거를 좀 준비를 했습니다. 라벤더와 라이트 옐로우, 블랙까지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고 스몰 미디움인데 요거는 좀 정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애매하시거나 바스트 있으신 분들은 up하시라고 추천을 드릴게요.
네. 음. 음. 아니, 컬러가 진짜 보기만 해도 그 달달함이 느껴져요.
맞습니다.
맞아요.
네, 너무 예쁩니다. 88,300원이라면 저는 기본 하나랑 내 퍼스널 컬러에 맞는 컬러랑 하나 해가지고 두 개 구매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음.
그리고 가격 컬러 예쁘고 가격 저렴한 원피스는 세상에 많거든요.
음.
그런데 핏까지 탄탄하기는 진짜 쉽지가 않아요.
그쵸.
그리고 one size가 아니라는 거. 요런 걸 좀 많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어쩔 수 없이 매주 옷을 갈아입고 매주 옷을 판매하는 패션 쇼호스트로 일을 하면서 딱 체크하는 게 가격이 저렴하다?
네.
그러면은 이게 혹시 one size는 아닌가? 스몰 미디움이 있는데 이 가격이다?
음.
무조건 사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맞아요. 가격이 너무 저렴하면 의심을 하게 되잖아요.
조금 의심해야 돼. <laughs> 약간 어디가 좀 이상하게 나오진
<laughs>
그쵸, 그쵸.
않았는지 그런 의심의 포인트를 다 비껴갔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그리고 사실 88,000원에 이 원피스를 one size로 만들어주고 허리 스트랩 주면은 전 그것도 괜찮아요.
음.
근데 얘는 스몰 미디움까지, 그러니까 레일을 두 번 돌리는 거예요. 사이즈 따로 두 번 돌리는 거기 때문에 단가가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고객님이 부담하시는 금액 오늘 8만 원대로.
음. 네.
자, 구김 안 생기나 해주셨는데 구김에 그렇게 약한 소재는 아닌 것 같아요. 만약에 장시간 앉아있으면 접혀있던 부분이 살짝 선은 생길 것 같은데 뭐 한 번 이렇게 했다고 싹 다 구겨지는 그런 원단까지는 아니고 원단의 두께감도 안감 싹 들어가 있으면서 딱 지금 봄부터, 지금은 아우터를 하나 입어주셔야겠지만
음. 네. 음.
아, 그쵸.
봄부터 초여름 직전까지 너무 잘 입어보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함께 드리는 이 스트랩도 활용도가 되게 높아요. 이렇게 좀 헤어밴드로도 이렇게 좀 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스카프로도 활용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좀 되게 탄탄하면서 밑단 자체가 되게 flare한 라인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약간 걸었을 때도 약간 이렇게 잡고 걸고 싶을 정도로 되게 원단 자체가 되게 와이드하면서 많이 넣었어요.
음. 좋아요.
그런데 약간 밑에만 좀 와이드하고 풍성했으면 너무 약간 좀 너무 경쾌한 분위기로 갈 텐데
네. 음.
맞아.
음.
이게 자켓이 한번 그 무드를 눌러주거든요.
맞아요.
아, 진짜 차분하고.
아니 정말 내가 자꾸 이제 며느리 입장이 아니라 자꾸 시어머니 입장이 되는데 우리 아들이 여자친구를 데리고 왔어요.
음.
근데 이런 옷 입고 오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쁠 것 같아요.
네.
딱 신경 쓴 느낌이 자켓의 디테일에서 딱 나기 때문에 요거는 그냥 원피스가 아니라 자켓까지 갖춰 입은 듯한 포멀한 무드를 연출해 보실 수 있는 착장이고요.
네. 음. 네.
혜영님 감사합니다. 라벤더 컬러 봄맞이로 좋아해 주셨던 컬러라면 꼭 한번 가져가 보셨으면 좋겠고 원단 전혀 무겁지 않은 것까지 말씀드리면서 무겁지 않고 너무 예쁜 컬러 살랑살랑 걸어온 우리 헤라님의 워킹 만나보면서 첫 번째 착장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음. 음. 네. 이게 걸을 때 보여지시죠? 원단이 무겁지 않고 진짜 산뜻한 그 가벼움이 있어요.
그죠? 전혀 무겁지 않죠.
그래서 아까 지영님도 이렇게 살짝 들고 걷고 싶다고 하셨는데 이렇게 뛰어가도 될 것 같아요. 나 잡아봐라는 느낌으로.
네, 맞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저희 얼른 두 번째 착장 기다리고 계시다는 댓글 확인했거든요. 얼른 두 분 먼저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5193번의 벨트 세트 원피스, 오늘 봄 스타일링, 봄 원피스 스타일링 첫 번째 주자로 소개해드립니다. 세 가지 컬러 준비해서 보여드리는데 사진 속에 라벤더 그리고 라이트 옐로우와 블랙 컬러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 오늘 가격 8만 원대 가능합니다. 사이즈 스몰, 미디움 나뉘어져 있는데 딱 정 사이즈로 나왔기 때문에 반 사이즈이신 경우 up하시라는 거 추천드릴게요. 자, 그러면 라벤더 컬러 착용 모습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떤가요? 일단 첫 번째 첫눈에 딱 봤었을 때 원피스 같아 보이지가 않아요. 분명히 뒤에 있는 지퍼 여밈으로 쫙 올려서 입는 원피스, 코디 걱정이 없는 원피스인데 세상에나 앞쪽에 자켓이 이렇게 탁 레이어드가 되면서 민소매 원피스에 같은 원단 같은 컬러의 자켓을 딱 갖춰 입은 듯한 자켓 디테일이 주는 포멀하고 엘레강스한 무드를 같이 가지고 있는 원피스이기 때문에 위에 다른 자켓 착용 없이도 하객 룩이라든지 데이트 룩으로 너무나도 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너무 화사하고 예쁘죠. 8만 원대인데 이러한 이러한 핏이 나올 수가 있나요? 정말 너무 예쁩니다. 뒤쪽 지퍼로 입지만 앞쪽에 two 버튼이 들어가 있어요. 여기 버튼도 이렇게 똑딱이로 똑딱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에 잡아주는 이너 버튼까지 더블 버튼으로 카라리스로 깔끔하게 이렇게 착용을 하시는 거고, 그리고 허리 스트랩이 함께 갑니다. 스트랩 안에도 사실 라인은 좀 잘 잡혀져 있어서 이 자켓이 내려주는 요 부분이 뱃살을 탁 눌러주는 듯한 느낌? 거기에 함께 드리는 스트랩을 이렇게 한번 메꿔주시면 또 한 번 더 허리 라인 딱 잡히는 듯한 느낌으로 착용 가능하시고, 그리고 스커트를 좀 보여드릴게요. 스커트 같은 경우는 딱 기분 좋게 퍼지는 원단, 지금 원단 시접 라인 여러분 보이시죠? 약간 요렇게 사선으로 뻗쳐나가고 있는데 아래쪽으로 갈수록 원단의 양이, 원단의 너비가 넓어지면서 딱 퍼지는 딱 기분 좋은 라인의 A라인 플레어입니다. 과하지가 않아요. 턱을 잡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자연스럽게 원단이 넓어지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주름, 그러다 보니 허리는 더 날씬해 보이고요. 커버 확실하게 될 겁니다. 딘트 사랑합니다. 너무 예뻐요. 벨트 없이도 예뻐요. 라고 해주셨고, 오늘 귀걸이 또, 아니 저희가 이 귀걸이를 좀 많이 드렸잖아요. 근데 이게 진짜 기본템이라서 저희가 착용하는 거랑 어울리는 걸 드리려고 하다 보니 여기 막 너무 과한 걸 또 드릴 수가 없어서 요걸 했는데, 우리 그 댓글 남겨주신 고객님 혹시나 요게 너무 많으시면 주문하실 때 메모에 남겨주시거나 저희 고객센터에 전화 주시면 좀 대체할 수 있는 게 있다면 그렇게도 한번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게 저희 안내를 한번 드릴게요. 이게 너무 많아서 좀 그러시면은 고객센터로 메시지나 연락 한번 취해 주시면은 최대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선에서 다른 제품을 보내드리거나 한번 해볼게요. 트렌치코트 얼른 보고 싶어 해주셨는데 트렌치코트가 세 번째 착장이니까 한 4, 50분경에 들어오시면은 착장 다 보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퍼플 왜 이렇게 예뻐요? 구매 완료해 주셨는데, 아니 라벤더 너무 예쁘죠? 아니 살랑살랑 봄 진짜, 아니 왜 이렇게 옷 하나로 기분이 좋아지는, 패션은 무엇인가 라는 걸 생각했었을 때 나도 예뻐질 수 있다라는 그런 기분을 판매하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나도 예뻐질 수 있어? 나 저 옷 입으면 근사해지겠지? 8만 원대에 가능한 그런 기분 좋은 쇼핑이라면 봄맞이로 어차피 원피스 사실 거면, 어차피 하객룩이 필요하시다면, 어차피 이런 근사한 미팅룩이 필요하셨다면 저는 꼭 너무 단아해 보이죠? 그러니까 단아해 보이는 이 느낌 좋아해 주시는 분들 무조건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벚꽃 사진도 추천이죠. 대박이죠, 대박이죠. <laughs> 추천드리고, 키장녀도 가능할까요 해주셨는데 아까 160대 초반인 우리 MD님 착용했을 때 핏 예뻤다는 거까지 말씀드리고, 가격 대박입니다. 88,300원. 거기에 오늘 이어링까지 드리고요. 이제 첫 번째 착장 끝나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주문하시기 바랄게요. 두 번째 착장 준비한 대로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